오늘은 우리가 만난 지 3936일.
결혼한 지 988일째입니다. 안녕하세요, 격주부부입니다.
안녕하세요, 격주부부입니다.
오늘은 저희 부부의 성격을 확인하기 위해서 MBTI 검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네, 저희 첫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정말 성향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너무 다른 두 사람이 지금 같이 살고 있어요.
맨날 티격태격 거려요. 그래서.
<laughs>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저희 성격이 얼마나 어떻게 다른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
검사를 하는 방법은 네이버에서 16 personality를 검색하시면 해보실 수 있어요.
해보자.
해보자.
검사 실시.
검사 실시.
총 검사 시간은 12분 내외입니다.
질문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정직하게 답변하세요.
가능하면 답변 시 중립을 선택하지 마십시오. 그러면 첫 번째 질문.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. 아니. <laughs>
어려워하진 않아서 비동의.
저는 막 그걸 어려워하잖아요. 전 제 소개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.
저도 소개는 잘해요.
바로
이메일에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참을 수 없다. 난 매우 동의.
나도.
바로바로 읽어야지.
<laughs> 맞아. 나는 다 지우고 다 읽어야 되고 카톡도 막 1 이런 거 떠 있는 거 진짜 싫어해서 그냥 다 읽어요.
나도 회사 메신저 바로바로 읽어. 보통 먼저 대화를 시작하지 않습니다. 난 먼저 대화 시작하지 않아.
비동의. <laughs> 저는 보통 먼저 대화를 하고 내가 먼저 말하려고 되게 기회를 엿봐요. 아, 저 사람 말 끝나면 내가 얘기하지 이렇게.
옆봐?
<laughs> 빨리 얘기하고 싶어서 하고 싶은 얘기 너무 많아서.
저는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. 얘기를 해라, 얘기를 해라. <laughs>
둘이 같이 있을 때도 보통 제가 계속 얘기하고 계속 듣기만 해요.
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.
동의.
나도 동의.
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지.
나는 중요하지 않아. 난 비동의. 난 매우 비동의야. 논쟁을 이기는 것보다 상대방을 기분을 좋게 해줘야지.
논쟁을 일단 이기고 봐야지.
안 이겨도 돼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저희 말싸움하면 늘 제가 이겨요.
저 한 번도 못 이겨봤어요. 집과 업무 환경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. 난 동의.
아니요.
어지르지 좀 마, 이제.
다음, 주목받는 일에 관심이 없습니다. 아니요? <laughs> 관심이 많아요.
나는 관심이 적당히 없어. 사람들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.
비동의.
나도 비동의. 매우 많아.
사람들 때문에 거의 화가 나지.
그치, 사람 때문에.
사람이 아니면 화가 날 일이 없어.
맞지, 사람 때문에 화가 나는 거지.
그치? <laughs> 응, 사람 때문에 화가 나는 거야. 보통 여행 계획은 철저하게 세우는 편입니다. 네.
저는 비동의.
저는 계획 없이 어디 가는 거 정말 싫어해요.
저는 계획 없이 가는 거 좋아해요.
진짜 안 맞아.
저희가 그래서 신혼여행 때 계획 없이 갔다가 엄청 혼났어요.
진짜.
감정이 기복이 심할 때가 있습니다. 나는 비동의.
나는 살짝 동의. 보통은 별로 아니기는 한데.
아니야, 저는 심한 요거만 좀 한 칸 더 올려야 돼.
What? 왜?
좀 심해.
아니야. 나 정도면 되게 평온한 편이야.
아니야.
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 거의 걱정하지 않습니다. 아니요, 굉장히 걱정해요. <laughs>
저는 걱정 안 해요. 저는 매우 동의. 재미있는 책이나 비디오 게임이 종종 사교 모임보다 더 낫습니다.
아니요.
저는 매우 동의.
<laughs>
저는 책이나 비디오 게임이 너무 좋아요.
전 저런 거 하는 것보다 사람 만나는 게 훨씬 좋아요. 종종 자연 속에서 거닐고 있을 때 생각이 잠기곤 합니다.
난 매우 동의.
비동의. <laughs> 저 이런 거 싫어해요.
저는 자연 너무 좋아요.
진짜 안 맞아. 상대방이 이메일에 재빨리 회신하지 않을 경우 본인이 말실수를 했는지 걱정하기 시작합니다.
나는 비동의.
동의. 전 살짝 그래요.
저는 걱정하지 않아요.
카톡을 보냈는데 상대방이 읽지 않거나 이랬을 때도 혹시 내 카톡을 읽었는데 이를 안 지우는 거 아닐까?
보통 그러면 안 읽은 거야.
좀 있으면 답장이 와요.
답장이 와요.
<laughs> 부모로서 자녀가 똑똑하기보다는 착하게 성장하길 바랍니다.
걱정 안 해도 돼.
똑똑하고 착하면 좋을 텐데.
그치, 둘 다 해야 되는데.
난 살짝 비동의. 착한 게 좋긴 한데 착하기만 하면 살아가기 되게 힘들잖아. 어느 정도 똑똑하게 자신의 실속을 챙길 줄 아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.
나 분명히 착하게가 좀 더 끌렸거든.
응.
말을 들으니까 똑똑한 게가 중요한 것 같아.
왜 오빠가 그렇게 나한테 막 휩쓸리면 안 된다니까.
그럼 난 착한 거에 더 약간 동의. 금방 새로운 직장 사람들과 어울리기 시작합니다.
비동의.
나는 비동의. 매우 비동의.
<laughs> 친해지는데 좀 오래 걸려요.
맞아. 시간이 걸려야 돼. 다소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입니다.
아니요.
나 매우 동의.
<laughs> 시끄러워요.
전 너무 조용해요. 종종 인간 실존에 대한 이유를 생각합니다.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.
동의. <laughs> 안 해? 생각 안 해?
어,
사람이란 뭘까?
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는데?
인간이란 뭘까? 인간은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?
예전부터 있었겠지.
이런 거 생각 안 해봤어?
어,
와. 종종 물건을 제자리에 두지 않습니다.
비동의.
동의.
매우 비동의.
저 제자리에 두지 않잖아, 자꾸.
아, 저게 제 자리야. 저기가 제 자리야.
대체로 상상보다는 경험에 더 의존하는 편입니다.
난 매우 동의.
네.
경험이 중요하지.
그럼요. 시간이 부족할 때까지 일을 미루는 경향이 있습니다. 매우 동의.
저는 비동의.
마감 얼마 안 남았을 그럴 때 막 몰아서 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.
저는 그런 거 되게 싫어해요.
종종 사회적 상황에서 주도적으로 행동합니다. 종종이 아니라 난 늘 그런데.
나는 비동의. 저희가 끌어줘요.
어? 끝났다.
검사 결과.
검사 결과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과연.
과연 과연 만능 재주꾼.
<laughs> 나 엄격한 관리자 나왔어.
아, 봐! 나 이거 나올 거라고 했지? 엄격한 관리자.
<laughs> 아까 막 둘이서 서로 뭐 나올지 생각했는데 건희님이 저한테 너는 분명히 엄격한 관리자 나올 거다 막 그랬는데 진짜 엄격한 관리자가 나왔어요. <laughs> 외향적이고 마음이 현실주의적이고 이성적 사고, 그리고 계획적이고 자기주장형이래요.
봐.
맞는 것 같아요.
맞는 것 같아.
읽어보면 옳다고 생각되는 일은 거침없이 밀고 나가는 굳은 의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래요. 이 유형의 사람들은 대략 11%를 차지한대.
다행히. 오, 별로 없는 거네 그러면?
전 세계 유명 비즈니스 리더나 정치인 중 상당수가 이 유형에 속한대. 정치를 해야 되나 봐.
비즈니스 리더가 어때? 돈을 많이 벌어라. 그럼 나는 만능 재주꾼, 내향형으로 74%, 에너지는 현실주의적으로 62%, 본성은 이성적 사고형 64%, 전술은 탐색형으로 54%, 자기주장형으로 67%. 우리 비교해볼까?
우리는 마음이랑 전술이 완전 반대야.
응. 마음과 전술이 반대야?
우리 마음이 안 맞아.
냉철한 이성주의적 성향과 왕성한 호기심을 가진 만능 재주꾼형 사람은 직접 손으로 만지고 눈으로 보면서 주변을 탐색하는 것을 좋아합니다. 어?
완전 맞다.
완전 안 돼 이거.
이거 완전 맞는 것 같아요.
무엇을 만드는데 타고난 재능을 가진 이들은 종종 기술자나 엔지니어이기도 한 이들에게.
오, 엔지니어잖아.
저 엔지니어인데 어떻게 알았지?
어떻게 알았지? <laughs> 오빠 친절하고 상냥하잖아.
그치?
사생활 중요시여기잖아.
그치?
그리고 침착하잖아.
그치?
근데 갑자기 즉흥적일 때도 있잖아.
맞아. 어?
그리고 호기심이 많잖아.
그치?
그리고 오래 앉아서 가만히 못 있잖아.
맞아.
그러니까. 정확하다 이거 완전 지금?
생각보다 엄청 잘 맞아요 이게.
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. 저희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넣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여기 링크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해보세요. 앞으로 계속해서 저희 격주부부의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눌러주세요.
좋아요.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안녕!